사십 초 동화 AI힐링스토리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미노의 방해 하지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고양이 삼형제의 깐부가 되어주세요. 푸른 눈과 흰 털을 가진 고양이 미노가 살고 있었습니다. 미노는 한때 꿈 많고 희망에 차있던 고양이였지만 한 번의 큰 실패로 인해 주눅이 들어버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미노의 실패를 비웃고 수군거리며 그의 자존감을 갉아먹었습니다. 어느 날 더 이상 남들의 비웃음을 견딜 수 없던 미노는 깊은 숲 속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고요한 숲 속에서 그는 자신의 지난 날을 되돌아보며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대로 살아간다면 난 계속 패배자일 거야.
미노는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어두운 과거와 후회를 모두 날려버리고 내 방식대로 살아갈 거야. 주위에서 누가 뭐라고 하든 신경 쓰지 말고 하루를 살아도 아쉬움이 없도록 웃으면서 살자.
그 순간 미노는 마음속 깊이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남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겠다고.
내가 나아가는 길이 다 틀렸다고 참견해도 신경 쓰지 않아. 주위에서 아무리 비웃어도 상관없어. 그들이 뭘 알겠어. 난 내 길을 가는 거야. 제발 방해하지 마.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면 되는 거야.
미노는 그날부터 자신의 방식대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비웃음과 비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저 자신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매일 아침 밝게 웃으며 하루를 시작하고 자신의 꿈을 향해 조금씩 나아갔습니다. 미노의 변화는 주변 고양이들에게도 전해졌습니다. 더 이상 주눅 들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미노를 보며 고양이들은 차츰 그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미노는 이제 더 이상 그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미노는 자신을 비웃고 방해하던 고양이들 앞에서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나아가는 길이 틀렸다고 생각했지? 이제 봐, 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멋지게 살아가고 있어.
미노의 자신감 넘치는 미소는 그들을 당황하게 했고 그 순간 미노는 진정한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